그러니까 요압이 지금 그 마음에 뭘, 뭐가 있었어요? 마음에 분을 품고 있었는데 이 아브넬이 이제는 다윗이 왕이 될 거를 알고 협상하러 왔단 말이에요. 그래서 다윗도 흔쾌히 맛있게 먹이고 함께 해서 평화롭게 보냈는데 요압이 자기 군사들과 나가서 전쟁을 하고 오는 길에 누군가가 이야기를 한 거죠. 아브넬이 왔다 갔습니다. 근데 왕이 그냥 보내버렸습니다. 이렇게 된 거죠. 그러니까 요압 장군이 성을 냈죠. 그리고 누구를 가는 사람을 불러가지고 저기 한 귀퉁이에서 어떻게 해요? 죽였죠. 그래가지고 이제 다윗이 막 저주하는 말과 함께 됐어요. 이 소식을 누가 들었냐면 이스보셋이 들은 거예요. 이스라엘 왕이 들은 거예요. 그러니까 손에 맥이 풀렸다는 거예요. 손에 힘이 하나도 없다. 이렇게 된 거예요. 우리가 살다 보면 그런 일들이 가끔 있죠. 엄청난 충격적인 소식을 듣거나 아니면 너무 어, 마음이 낙담하거나 내 삶이 힘들어지거나 할 때 어떻게 해요? 손에 맥이 풀린다. 이런 여기 한국에서 쓰는 말인데 이렇게 이제 한의원 가면 한의사 선생님이 여기 맥을 짚어요. 그래서 뛰는 것과 여러 가지를 보고 이 사람은 뭐가 좋네 안 좋네 뭐 이렇게 의학적인 판단을 내리죠. 이스보셋은 그럼 누구를 기대고 있었다는 이야기예요. 마음으로나 여러 가지나. 아, 아브넬 장군에게 기대고 있은 거죠. 아니, 내가 이 사람이 있어도 내가 안전할 거야. 이 사람이 나를 지켜주고 있으니까 내가 그래도 마음이 평온해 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다라는 거죠. 다른 말로 하면 대들보라는 거죠. 대들보. 대들보가 집에 대들보가 없어져 버렸어요. 그러면 그 집이 어떻게 돼요? 무너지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제 아브넬이 대들보 같은 역할을 했는데 지금 다윗에게 가서 죽었다는 소식을 들었으니까 이 대들보가 사란 거, 아니, 사라져 버린 거죠. 집 무너지게 된 거죠. 이 사람만한 장군도 없고 이 사람만한 전략가도 없는데 죽어버렸네. 아, 요압 장군에서 죽어버렸네. 이게 어떻게 해야 되지? 이렇게 된 거예요. 이렇게 된. 그래서 손에 맥이 풀렸다. 그리고 온 이스라엘이 놀랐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살다 보면, 우리가 살아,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대부분 우리가 예수 안 믿는 사람들은 대부분 사람을 많이 의지해요. 그리고 누구를 의지하냐면 우상을 많이 의지해요. 우상. 사람이 만들어 놓은 우상. 걷지도 못하고 뛰지도 못하고 말도 못하고 눈이 있는데 못 보고 코는 있는데 냄새도 맡지도 못하고 귀는 있는데 듣지도 못하는 우상의 마음을 기대죠. 대들보처럼 여긴다는 거예요. 대들보처럼.
그죠? 저기 절간이나 어디 가보세요. 저기 마을 안에 가면 막 당산나무에 막 주렁주렁 달려 있잖아요. 그 나무에 가가지고 이렇게 하잖아요. <laughs> 이렇게 하잖아요. 내 마음을 거기 가는 거죠. 그죠? 내 마음을 거기에 확인하는 거죠. 그래서 내가 평안해지는 방법을 그렇게 찾는 거예요. 안 되면 어떤 사람은 무당 찾아가죠. 일 년에 이제 설날이나 일월 일일이 되면 뭐 보죠? 토정 비결이라고 보러 가죠. 그죠? 보러 가요. 왜요? 뭐 미래가 좀 불안하기도 하고 올해 나의 미래가 좀 좋았으면 좋겠다. 그러면 물 조심해라, 불 조심해라, 차 조심해라, 뭐 조심해라, 뭐 이런 쭉 해요. 그 말은 나도 하겠다. 그죠? 여름 되면 무조건 물 조심해야 돼요. 사시사철을 불 조심해야 돼요. 그죠? 그리고 사람 조심해야 돼요. 뭐 다 조심해야 돼요. 자전거 조심해야 되고, 오토바이 조심해야 되고, 뭐 다 조심해야 돼요. 길 지나가다 위에서 떨어지는 저기 돌, 벽돌도 조심해야 돼요. 다 그래요. 책이 있어요. 책이. 책이 있다니까. 그 공식과 같은 거예요. 근데 사람들은 가서 어떻게라도 좋은 소리를 좀 듣고 싶고, 그 다음 내가 주의할 말을 좀 듣고 싶죠. 그죠? 그러니까 사람은 자꾸 그렇게 기대고 싶어해요. 조상에게 물려받은 마음을 가지고 우상에게 가든지, 아니면 어떤 용하다는 사람한테 가가지고 사람들은 기대려고 해요. 그 사람이 대들보가 되기를 원해요. 그런데 어, 이스보셋은 누구를 기댔어요? 아브넬에게 자기 마음을 기대었다는 거예요. 다윗은 누구에게 기대요? 여호와 하나님께 기대죠. 차이가 그거밖에 없어요. 차이는 이거밖에 없어요. 왜요? 나중에 이스보셋을 죽인 그 사람들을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내가 예전에 시글락에서 아말렉 사람을, 아말렉 사람이 사울을 죽인 사람을, 사울에 죽여서 와서 좋다고 이야기한 그 사람을 내가 여호와의 기름 부은 자를 죽인 것에 대해서 네가 이 예를 알지 못하냐, 소문도 못 들었냐, 이렇게 이야기한단 말이에요. 네가 악인이 의인을 죽인 것에 대해서 어떻게 해요? 심판이 당한다는 걸 왜 모르냐, 이렇게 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다윗의 기준은 그거예요. 하나님께, 하나님 나의 대들보다, 하나님이 나의 중심이 되어 주신다. 하나님이 내 삶에 가장 큰, 어, 어, 빛을 비추어 주신다. 나는 하나님만을 의지한다라는 게 지금 다윗의 입장이죠. 이스보셋은 누굴 기대해요? 아브넬에게 기대해요. 그러니까 이 습관을 자꾸 버려야 돼요. 내가 가지고 있는 이 습관적인 것, 특별히 사람 의지하는 것, 또 뭐 이렇게 우상 의지하는 것, 본의 아니게 특별히 예수를 어릴 때부터 안 믿은 사람들은 여기 좀 있어요. 우리 마음 안에. 그럴지라도 자꾸 연습해서, 자꾸 훈련해서, 그죠? 자꾸 훈련해서, 아, 내가 이러면 안 되지. 내가 하나님만 의지하고 살아야지. 내가 예수님만 이름 부르며 살아야지. 계속 다짐하고 또 다짐하고.
아까 우리가 찬양했잖아요. 주여, 우리 또 실수합니다. 실수해요. 어쩔 수 없어. 그런데 그 실수할 때마다 <clears throat> 아, 또 내가 실수했는데 내가 예수님 이름 불러야지. 내가 또 하나님을 나의 대들보 삼아야지. 이렇게 우리 마음속에 잘 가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음, 그게 돼야 돼요. 그러니까 이 사울에게 어, 이스보셋에게 두 지휘관이 있었는데 한 사람은 레가, 레갑이라는 사람이고 한 사람은 바아나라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이 사람들이 어느 족속이냐면 브에롯 사람들이라고 이야기해요. 이 브에롯 사람들이 누구냐면 여러분 잘 아실 텐데 여호수아가 여호수아가 전쟁하고 여, 저 여리고를 무너뜨렸어요. 그래서 그 옆에 어떤 사람들이 우리가 저 사람들로 싸워서는 못 이긴다. 그래서 우리가 변장을 하고 가요. 멀리서 온 것처럼 허름한 빵, 허름한 포도주, 허름한 옷 가가지고 가가지고 여호수아에게 말을 해요. 우리는 멀리서 왔다. 사람이 진짜 허름하게 해가지고 멀리서 오면 이제 신발도 떨어지고 옷도 떨어지고 뭐, 뭐 다 뭐 가죽 구두도 떨어지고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여호수아에게 이렇게 이야기해요. 우리가 멀리서 왔는데 우리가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의 소문을 들었다. 그래서 우리와 평화협정을 맺자 이렇게 이야기해요. 다시 말하면 항복하겠다. 좀 살려주라. 이렇게 된 거예요. 그 사람들이 누구냐면 기브온이에요. 그 기브온 그 주민의 족속 중에 한 사람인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여호수아가 하나님께 물어보지도 않고 대뜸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이야기해요. 알았다. 이렇게 된 거예요. 알았다. 알고 보니까 바로 옆 동네 사람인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이 사람들을 어떻게 썼냐면 물 깃는 자와 장작 패는 사람으로 노예를 삼은 거예요. 그런데 이 사람들이 지금 베냐민 족속에 들어와서 어떻게 해요? 같이 살아요. 물 깃는 사람이 아니고 나무 패는 사람 노예가 아니라 지금 뭐예요? 군대 사령관들이죠. 군대 사령관들이에요. 그, 그, 이거는 심각한 문제죠. 그 사람들의 지위를 인정했다라는 이야기예요. 원래는 기브온을 물리쳐야 하는데 여호수아가 잠시 한눈판 사이에 이 사람들이 하나님과 약속을 맺어버려서 살려줄 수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노예로 생활해라 그랬는데 시간이 지나자 얘네들이 노예로 생활해, 노예 생활에서 어디로 올라갔어요? 군사령관 쪽으로 지위가 올라가 버렸네. 자, 여기에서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 거예요. 내가, 저희가 여러분, 우리 특별히 아이들에게 했던 말 중에 하나가 너희가 왜 예수 믿는 사람과 결혼해야 되냐? 이렇게 돼요. 처음에는 아니야. <laughs> 나중에 어떻게 해요? 지위를 획득해서, 획득해서 여러분을 좌지우지하는 사람, 조종하는 사람이 돼요. 그죠? 그래서 그런 거예요. 시간이 지나면 위협이 돼요.
시간이 지나면 위협이 된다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진멸하라라고 말씀하셨을 때 진멸했어야 되는데 진멸이 안 되니까 위협이 돼요. 이 위협이 어떤 일로 벌어져요? 이스보셋을 죽이는 사건이 벌어지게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잘 순종하고 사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잘 해야 합니다. 그러니까 사울이 합병했어요. 합병하고 나중에 이 일들이 나중에 커집니다. 이제. 왜냐하면 사울이 이 기브온 사람들을 합병시키면서 어떤 일을 벌였, 벌였나 봐요. 정확하게 어떤 일이 성경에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일이 벌어져요. 왜 그러냐면 나중에 우리가 또 성경을 읽겠지만 사무엘 하로 가면 이런 일이 벌어집니다. 삼 년 동안 기근이 있어요. 그래서 다윗이 물어보니 하나님께서 사울이 예전에 기브온에게 악행 때문에 삼 년의 기근, 즉 흉년이 들었다는 말이에요. 비도 안 오고 뭐도 안 오고 해서 흉년이 들었다. 그래서 이 일로 말미암아 죄가 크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울의 아들과 아들들을 저기 아들들 다른 아들들을 어떻게 하냐면 죽이는데 내어줘요. 내어준다고. 왜냐하면 기브온 사람들이 그 사람들 요구해요. 우리가 옛날에 사울 왕이 우리 족속을 많이 죽이면서 합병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사울의 자손들을 달라라고 요구할 때 다윗이 내어줘요. 이해되셨죠? 그래서 이렇게 되었다, 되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같이 우거하였다, 같이 지내고 있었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기브온 사람들이 다윗에게 요, 요청합니다. 사울 사람들을 우리에게 보내라. 그러면 그 기근이 없어진다라는 것이지. 그래서 다윗이 그렇게 보내게 되어졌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브에롯 사람 림몬의 아들들이 레갑과 바아나가 길을 떠나서 볕이 셀 즈음에 이스보셋 집에 들어갔다라고 말하잖아요. 이 두 사람이 이스보셋과 가까이 있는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왕 집에, 왕의 왕궁에 같이 가까이 갈 수 있는 사람, 경호차장, 지금으로 말하면 대통령실의 경호실장들이 정도 되는 사람들이지. 그죠? 그래서 이스보셋이 누구에게 죽어요? 경호실장에게 죽는 거예요. 우리나라에도 그런 사건이 있었죠. 그죠? <laughs> 부부가, 부부가 그런 일이 있었지. 어, 박정희하고 육영수 여사인가 그렇지 않아요? 지금 그렇게 들어간 거예요. 그래서 밀을 가지러 온 채 하고 집에 가운데 들어가서 누구를 죽여요? 이스보셋을 아, 살해하는 장면이에요. 살해해서 어떻게 해요? 목을 가지고 누구한테 갑니까? 문제는 거기 있어요. 헤브론으로 도망을 가요. 다시 말하면 다윗이 있는 곳으로 도망을 가요.
가면서 팔 절에 보면 그래요. 머리를 다윗에게 주면 이렇게, 왕의 생명을 헤아리던 원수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의 머리가 여기 있다. 여호와께서 오늘 우리 주 되신 왕의 원수를 사울과 그의 자손에게 갚으셨습니다. 라고 하면서 이스보셋의 머리를 주면서 이제는 왕이 온 이스라엘과 온 유대 땅의 왕이십니다. 하나님께서 갚으셨습니다. 라고 이렇게 뭐예요? 칭송하면서 머리를 갖다 줘요. 그럼 대부분의 왕들은 옳거니 네가 공을 세웠구나. 내가 너에게 집과 말을 내어주리라. 뭐 이렇게 해야 될 텐데 금을, 금은 보화를 내어주리라. 이렇게 해야 되는데 도리어 다윗이 화를 냅니다. 그리고 심판을 해버려요. 어떻게 심판하냐면 네가 지금 그 소식을 모르냐. <laughs> 내가 여호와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는데 너희, 너희 같은 악인이 의인을 죽였다고 이스보셋을 표현하는 거예요. 다윗이 이스보셋을 의인으로 표현해요. 이스보셋을 죽였다고? 옛날에 시글락 성읍에 내가 있을 때 아말렉 사람이 사울을 죽이고 와가지고 나에게 와서 했던 그 일들을 기억을 못하느냐, 이렇게 이야기해요. 이 사람들도 너무 지혜가 없죠. 세상살이 지혜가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웬만한 사람들이면 좋아해야 되는 상황이잖아요. 나의 대적인 왕을 죽였는데 이 사람들이 여호와의 신앙에 못 들어온 거예요. 그냥 말만 한 거예요. 여호와의 신앙이 믿음으로 들어왔으면 아, 다윗은 기름 부은 왕을 죽이지 않는다더라 라는 소식을 들으면 어떻게 해요? 아, 가면 안 된다. 저로 도망가자. 이렇게 돼야 돼요. 저쪽으로 가든 이쪽으로 가든 가버려야 돼요. 그죠? 죽이지도 않겠지만, 자기 왕을 죽이지도 않겠지만 설령 기분이 나빠 죽였다 치자. 그럼 어떻게 해요? 절대 다윗 쪽으로 가면 안 돼. 그쪽으로 향해서 눈도 보여서 안 돼. 그쪽을 향해서 반대로 가야 돼. 그죠? 그래야 살아남아요. 근데 지혜가 없어요. 다윗이 누군지를 모르니까. 이 사람이 여호와의 신앙이 얼마나 깊이 연결되어 있는지를 모르고 자기들이 가지고 있는 들은 여호와의 말, 그저 그리고 왕을 칭송하는 말, 입에 발린 말만 한 거예요. 그러니까 입 바른 소리만 한 거예요. 입 바른 소리를 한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다윗이 가만히 둬요? 가만히 안 둬요. 이 사람도 그랬겠죠. 아싸, 이 이스보셋 머리 데리고 가면, 머리를 가지고 가면 우리에게 상급이 주어질 거다. 밭도 주고, 논도 주고, 성읍도 주고, 그죠? 그 다음에 군대의 한 자리도 주고, 뭐 금은보화 폐물도 주고, 돈도 주고, 뭐 많이 상급을 내릴 거다 라고 했는데 착각한 거죠. <laughs> 눈이 멀었다 한 거예요. 살다 보면 눈이 멀 때가 있어요. 상급에 눈이 멀면 이게 잘 안 보여요.
상급에 눈이 멀면 잘 안 보여요. 다른 말로 하면 알아차리지 못하는 게 많아져요. 알아차리지 못하는 게 많아져요. 그러니까 여러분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아, 다윗은 그런 사람이 아니야. 그럼 우리가 살 수 있는 방법은 뭘까? 반대로 도망가는 거예요. 아니면, 아니면 자기 주군을 버리고 이스보셋을 버리고 누구에게요? 다윗에게 가서 항복, 저는 그냥 투항하렵니다. 안 죽이고 살인하지 않고 가서 그냥 우리는 당신을 왕으로 모시고 싶습니다. 우리를 저기 병사의 쫄병으로 쓰든지 뭐 좀 이렇게 해주시든지 그래서 열심히 당신을 섬기겠습니다 라고 투항을 했으면 그래 오너라라고 다윗이 받아줬을 거예요. 근데 그렇게 하지 않고 왕의 머리로 가지고 가버렸네. 어떻게 됐어요? 가만히 안 두죠. 왜냐하면 다윗은 여호와의 신앙에 깊이 연결되어 있는 사람입니다. 예를 들어서 골리앗을 죽였을 때 표현이 그렇잖아요. 너는 창과 칼로 나에게 나오지만 나는 여호와의 이름으로 나아간다. 이렇게 이야기해요. 싸움을 걸 때 그렇게 걸어요. 골리앗은 이스라엘 사람들 향해서 에헤이, 너 신이 신이냐? 뻥치지 마라. 우리 신이 진짜 신이다. 우리 하나님 진짜 하나님이거든. 뻥치지 마라. 이렇게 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사람들이 점점 무섭잖아요. 키는 장대같죠. 무기도 장대같이. 나가서 싸우면 백 퍼센트 죽을 것 같이. 그러니까 벌벌벌 떨어요. 근데 다윗은 너희가 창과 칼로 나오지만 너는, 그러니까 네 키 크다고 싸움 잘한다고 까불지 말아라. 우리 하나님이 싸움 더 잘한다. 이 이야기거든요. 우리 그러니까 인생의 주권은 하나님 앞에 있으니까 까불지 마라. 이렇게 된 거예요. 그 소년 다윗이. 소년 다윗이. 그래서 전쟁에서 승리하죠. 다윗은 그렇게 깊게 연결되어 있어요. 어릴 때부터. 깊게 연결이 되어 있어요. 그런데 이 두 사람이 레갑과 바아나가 지금 헷갈린 거예요. 그 하나님의 신앙에 충분히 들어오지 않고 그냥 그저 발만 담그고 있다는 <laughs> 사람이에요. 음. 그러니까 신앙생활에 발만 담그고 있으면 안 돼요. 내가 깊게 들어가야지. 좀 더 깊게, 좀 더 깊숙이 들어가려고 계속해서 우리는 생각해야 합니다. 그래서 악인이 의인을 그의 침상에 죽인 것이 옳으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너희들은 악인이고 이스보셋은 의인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얘네들이 스스로 가가지고 뭐라고 이야기했어요? 우리가 왕을 죽였다. 이게 무슨 말이에요? 이걸, 이걸 법적인 표현으로 뭐라 그래요? 자백한 거지. <laughs> 내가 살인을 저질렀습니다라고 자백을 자기들 스스로 말을 해버린 거예요. 너 죽였지? 아니요. 너 죽였지? 아니요. 지금 하고 있는 사람 한 명 있어요. 그죠? 너 죽였지? 아니요. 너 했지? 아니요. 이렇게 해야 되는데 나는 모른다. 나는 기억이 안 난다. 이렇게 가야 되는데 자기 입으로 자기 왕을 죽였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자백한 거예요. 그러니까 사형을 시키고 수족을 잘랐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사람에게 그것을 본을 보여주는 것이죠. 그러면서 이제는 다윗에게 그 모든 왕권이 이제 어떻게 되겠어요? 넘어가는, 이제 오 장은 그렇게 나오겠지. 그죠? 유다의, 유다 지파의 왕이 아니라 이스라엘의 열두 개의 지파의 왕이 되는 과정 중에 오늘 사장이 들어가 있는데, 거기에 이스보셋이라는 사람이 죽임을 당하는 것으로 정리가 되어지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다윗은 가만히 있었어요. 계속 그래, 계속 가만히 있어요. 누가 그 소식을 가지고 와요? 계속 전, 다윗과 사울 집안에 계속해서 전쟁이 있었더라 이렇게 했잖아요. 사실은 다윗도 이걸 물리치고 싶은 마음이 있을 텐데 누가 가져와요? 거기에 있는 아, 이스라엘 사울의 집안에서 일이 벌어진 거죠. 그죠? 집안에서 벌어진 거죠. 그러니까 다윗은 가만히 있으니 그 일이 벌어졌어요. 누구의 은혜입니까? 하나님의 은혜죠. 그죠? 하나님의 은혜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어떠한 일을 어떻게 벌이실까를 가만히 지켜보는 게 쉽지는 않지만 지켜보는 것도 신앙의 부분이다라고 말씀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쫓겨왔어요. 아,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했어요. 쫓겨온 게 아니고. 그래 쭉 와도 오다 보니까 홍해를 만났네. 홍해를 만났어요. 그리고 바다를 못 지나가잖아요. 뒤로 돌아보니까 저기에는 이제 바로 왕 이집트 군대가 막 따라오네. 그러니까 사람들이 하는 말이 이제 죽었다. 뒤로 가면 물에 빠져 죽고 여기로 가면 창이 찔려 죽는다. 어, 그렇게 했어요. 그러니까 모세가 하는 말이에요. 여호와께서 오늘 구원하시는 것을 너희들은 가만히 지켜봐라. 이렇게 해요. 너희 가만히 서가지고 서가지고 하나님께서 어떻게 가만히 어, 가만히 일을 하시는지 가만히 서가지고 그냥 가만히 보고만 있어라. 어떻게 하는지. 그죠? 그럴 때에 뭐가 해요? 홍해가 갈라지죠. 그래서 통과합니다. 다 통과하고 이집트 군대는 쭉 따라 들어왔어요. 물이 다시 예전으로 돌아가 버렸네. <laughs> 그때 모세가 하는 말이에요. 가만히 서서 한번 봐봐라. 어떻게 하나님이 너희를 구원하시는지. 지금 다윗에게 그 일이 벌어졌어요. 다윗에게 이런 일이 벌어졌어요. 그죠? 가만히 있는데 아브넬이 죽었죠. 가만히 있는데 이스보셋이 죽었죠. 가만히 있는데 그전 올라가서 사울과 어, 그의 아들들이 죽었죠. 가만히 있는데.
가만히 있는데 그렇게 되어졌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의 신앙이 어떨 때는 열심히 애를 써야 될 때도 있어요. 그리고 가만히 서 있을 때도 있어야 돼요. 이 기준이 뭐냐? 기준이. 이제 제일 중요한 그 기준이 뭐냐는 거지. 그죠? 기준이 뭐냐? 그 저도 몰라요. 죄송한 이야기. 왜요? 하나님이 때를 따라 저와 여러분들에게 말씀하여 주실 것이다. 말씀 안 해주면 가만히 있으면 돼요. 그건 알아요. 말씀을 안 해주시잖아요? 가만히 있습니다. 말씀하면 하면 돼요. 여러분에게 시시각각으로 말씀하여 주실 거라는 것을 잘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사람과 세상을 의지하는 것은 허무합니다. 허무합니다. 이것을 우리가 빨리 깨달아야 할 때가 되었지. 그죠? 언제 허무함을 느껴요? 사람 관계 실망할 때. 아, 내가 저 사람을 의지했는데 저 사람이 나에게 실망을 안겨준 거죠. 그러면 내 마음이 어떻게 돼요? 무너지죠. 그죠? 내 마음이 무너져요. 그것은 내가 기대했던 것은 저 사람에게 바라고 있었던 게 있었다라는 것이. 약해요. 우리 모두는 거기에 약해요. 그래서 제가 지난주에 뭐라 그랬죠? 살얼음이라고. 인생살이가 살얼음이에요. 이게 깨질 듯 안 깨질 듯 가는 이 길 가운데에서 살얼음 같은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와 여러분들이 예수님을 의지하며 살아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어저껜가 미국 대통령 트럼프 대통령이 당선이 되어서 취임식을 했습니다. 그래서 미국에 있는 불법 체류자를, 불법 체류자를 다 단속하고 추방하고 뭐하고 뭐하고 막 뭐 관세를 올리고 엄청나게 많이 했어요. 몇 년 갈 것 같아요? 사 년 갑니다. 사 년 후면 대통령 선거 또 해야 돼요. 미국은. 예전에 트럼프 대통령이 한 번 했거든요. 미국은 두 번 할 수 있어요. 사 년을 두 번, 팔 년 동안 할 수 있는데 지난번에 한 번 했잖아요. 요번에 한 번 했으니까 이제는 사 년 후에 나가야 돼요. 그죠? 내 세상인 것 같지 지금은. 자기 세상 아니에요. 그 옆에 딸랑이 하고 있는 머스크도 어, 자기 세상인 것 같죠? 아니에요. 또 어, 허물어져요. 결국은, 결국은 의미가 없는 거예요. 이번에 가장 큰 특징 중에 하나가 미국 모든 대통령은 성경에 손을 얹고 선언을 합니다. 나는 미합중국의 대통령으로서 국민의 재산과 재산권을 보호한다. 뭐 이런 거 있어요. 성경에 얹고 해요. 이번에 안 했어요.
안 했어요. 그 링컨 대통령 때부터 해왔던 거 그런 걸로 알고 있는데. 손을 얹고 이렇게 해요. 목사가, 목사님이 대통령에게 딱 갖다 줘요. 그럼 대통령은 손을 얹고 선언, 선서를 해요. 그게 미국 대통령의 전통이에요. 근데 요번에 트럼프가 안 했대요. 안 했대요. 자기가 왕인갑죠. <laughs> 뭐 어떡할 거예요? 사 년밖에 안 간다니까. 어, 사 년밖에 안 가요. 머스크라는 사람이 그렇게 돈이 많아도 몇 년 더 살아요? 한 삼십 년 더 살걸요. 삼십 년밖에 안 남았어요. 그 돈 다 누구 거예요? 자기 거 아니에요. 우리가 의지하는 분은 예수님이다라는 것을 잘 기억해 주셔야 돼요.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가 전부를 걸어도 될 만큼의 가치가 있습니다. 그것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신앙으로 성장해야 돼요. 마치 장사치가 밭에 보화를 발견하는 것 같아서 자기 모든 것을 팔아서 어떻게 해요? 살만한 가치가 어디 있다고요? 예수 그리스도라는 거예요. 나는 포도나무에 너희는 가지라고 말씀하셨을 때 우리의 영원한 생명의 줄기와 생명줄은 어디에 있다는 겁니까? 예수 그리스도에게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 의지하지 말라는 이야기죠. 도와주지 말라는 이야기도 아니고 저 사람의 도움을 받지 말라는 이야기도 아니에요. 내 마음의 중심이 어디를 향하고 있는가에 대한 부분이에요. 그것이 예수 그리스도라는 거예요. 나의 생명과 나의 왕은 누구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예요. 그래서 예수 우리 왕이여 이곳에 오소서, 이곳에 좌정하사 우리 예배를 받아 주옵소서라고 우리가 주일 때마다 찬양하잖아요. 저와 여러분들 그 신앙을 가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여러분이 기댈 수 있는 유일한 분, 그분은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는 여러분들이 기대해야 할 유일한 분이라는 사실을 잘 기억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그리하여서 누룩처럼 자기 자신을 확장해 나가는 생명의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 할렐루야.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구원하여 주시고 세상을 의지하지 아니하며 세상의 질서를 따르지 아니하며 구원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오직 예수님만 알기를 원하고 오직 예수님만을 더 믿기를 원하는 우리의 열정이 살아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성령이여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